하루의 말씀, 오늘은 여호수아 6장 20절 말씀 가지고 함께 나눕니다. 먼저 성경 봉독합니다. 제사장들이 나팔을 불었다. 그 나팔 소리를 듣고서 백성이 일제히 큰 소리로 외치니 성벽이 무너져 내렸다. 백성이 일제히 성으로 진격하여 그 성을 점령하였다. 아멘. 요단강을 건넌 이스라엘 백성들의 가나안과의 전쟁에서 일어난 첫 번째 전투가 바로 여리고성의 전투였습니다. 그리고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여리고성은 결국 이스라엘에게 함락당하게 되고 이스라엘은 큰 승리를 거두게 됩니다. 여리고성과의 전투에서 이스라엘이 승리한 비결은 그렇다면 무엇이었을까요? 먼저 여리고성과의 전투를 위해 정탐꾼을 보냄으로써 잘 준비했다는 것입니다. 요단강을 건너기 전에 여호수아는 여리고의 정탐꾼을 둘을 보내 여리고성에 대한 정보를 수집했습니다. 두 번째는 요단강을 건넌 후 이스라엘 백성들은 할례를 행함으로 성결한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다는 것입니다. 이것이 중요한 것은 여리고성과의 전투는 결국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승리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. 그리고 하나님은 결코 성결하지 아니한 자들과는 함께 하시지 않는 분이시라는 것이지요. 그러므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할례를 행한 것은 곧 여리고성과의 전투에 하나님이 함께 하심의 전제 조건이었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할례를 받은 후에 하나님은 너희가 이집트에서 받은 수치를 오늘 내가 없애버렸다라고 말씀하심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결케 되었음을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. 세 번째는 여리고성의 전투는 이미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승리를 주셨다는 것입니다. 여리고성과의 전투를 앞두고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내가 여리고와 그 왕과 용사들을 너희 손에 붙인다 말씀하셨고, 여호수아는 여리고성을 돈 마지막 이렛날에 여리고성을 7번 돈 후 주님께서 너희에게 이 성을 주셨다라고 외치기도 합니다. 마지막으로는 하나님의 말씀에 전적으로 순종했다는 것입니다. 하나님은 여리고성의 전투 방식에 대해서 너희 가운데서 전투를 할 수 있는 모든 사람은 엿새 동안 그 성 주위를 날마다 한 번씩 돌아라. 이레째 되는 날에 너희는 제사장들이 나팔을 부는 동안 성을 7번 돌고 제사장들이 수량뿔 나팔을 한 번 길게 불면 백성은 그 나팔 소리를 듣고 모두 큰 함성을 질러라. 그러면 성벽이 무너져 내릴 것이다. 그때 백성은 일제히 진격하여라 말씀하십니다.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하신 이 말씀대로 순종하고 결국 하나님의 말씀대로 여리고성을 함락시키게 됩니다. 승리를 거두게 된 것이지요.
여리고성의 전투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승리한 방식은 오늘을 사는 우리들에게도 많은 것을 깨닫게 합니다. 우리 역시도 삶 속에서 만나는 문제들이나 장애물들로부터 승리하기 원한다면 여리고성에서 승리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먼저 잘 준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. 아무런 준비 없이 하나님께서 하실 것입니다가 아니라는 것입니다. 정탐꾼을 보낸 것처럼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의 준비를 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. 두 번째로는 성결함을 잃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. 때로 문제에 너무 매몰되어 승리만을 추구하다가 성결함을 쉽게 여기는 경우가 있습니다. 하지만 그것은 결코 올바른 방식도 아니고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누릴 수 없음을 알아야 합니다. 그러면 결국 승리할 수 없는 것입니다. 세 번째로는 하나님께 먼저 묻는 것입니다. 이스라엘이 여리고성과 전투하기에 앞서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여리고성을 그들의 손에 붙여주심을 말씀하십니다. 즉 하나님의 응답을 먼저 들었다는 것입니다. 너무 급하다고 내 생각 내 뜻대로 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. 그럴수록 하나님의 응답을 기다릴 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하나님의 손에 맡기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한다는 것입니다. 순종하는 자가 곧 승리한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세상 속에서 우리는 수없이 많은 문제들과 장애물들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. 그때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리고성을 함락시키고 승리한 그 비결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. 그래야 우리 역시 승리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. 함께 기도하겠습니다.